안녕하세요, 여운입니다. 저는 지금 잠시 우붓을 벗어나서 짐바란에 와 있는데요. 네, 초록초록한 우붓의 논밭길이 아닌 이곳의 산책길은 어떨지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? <laughs> 아우, 눈부셔. 잠깐 모자 좀, <laughs> 너무 눈부셔. 모자 좀 쓸게요. 네. 엄청 눈이 부시네요. <laughs> 네, 이곳은 이렇게 곳곳에 꽃들이 참 예쁘게 심어져 있어요. 뭔가 좀 영상이 다른 게 느껴지시나요? 안 느껴지시려나? 제 영상 보고 친구들이 수전증이냐고 <laughs> 그럴 정도로 너무 막 흔들려가지고 친구가 짐벌, 그 오즈모? 오즈모라는 짐벌을 선물해줬거든요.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그거 쓰고 있는데 뭔가 차이가 느껴지시려나 모르겠네요. <laughs> 근데 이게 이제 카메라는 덜 흔들리는데 무거워가지고 제 팔이 후들거려서 <laughs> 흔들리는 건 똑같은 것 같아요. 네. 그래도 뭔가 영상의 발전이 있기를 <laughs> 기대해봅니다. 여기 이렇게 곳곳에 꽃이 피어 있어요.
열대 나라여서 그런지 꽃들도 색이 엄청 진하고 과일들도 색이 엄청 진하고 네. 짠! <laughs> 요즘은 좀 간결한 삶? 삶의 간결한 정갈한 삶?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어요. 예전에는 이것저것 전부 다 해야 되고 여기저기 전부 다 속해야 되고 이것저것 다 이뤄야 되고 약간 그런 것들에 이것저것 다 많이 가져야 되고 그런 것들에 이제 사로잡혀 있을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내 삶의 방향성이 조금 더 명확해지고 그래서 그 외의 것들은 좀 내려놓을 수 있는 시기가 오지 않았나 싶어요. 이러다가 또 나는 누구 여긴 어디? <laughs> 이러면서 다시 방황과 혼돈의 케이오스에 빠질지도 모르지만 그냥 오늘 새벽에 딱 일어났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이제 이런 것들은 내가 내려놓을 수 있겠다. 내가 이런 거에는 더 집착하지 않아도 되겠다.
그래서 나한테 정말 중요한 거, 나한테 정말 소중한 거, 그 외에는 내 에너지를 쓰고 싶지 않고 내 에너지와 시간을 들이고 싶지 않고, 그냥 딱 뭐랄까 내 삶을 이루는 주축들, 나한테 정말 중요한 것들, 그거 외에는 좀 거추장스러운 것들을 비워내고 버리고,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고 싶어요. 이게 미니멀 라이프라는 것도 이런 거겠죠? 꼭 물건뿐만 아니라 그냥 우리가 attach돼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물건 이외의 관계들, 아니면 생각들, 내가 그동안 붙잡고 있던 생각들, 그런 것들도 나에게 정말 이롭고 내가 내 삶의 방향성을 정한 그 방향대로 나를 나가게 도와주는 생각들이 아니고서는 이제 좀 걸러낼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오지 않았나 싶네요. 너무 예쁘죠? <laughs> 그냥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<clears throat> 시도해보고 접해보고 경험해보고 하다 보면 나랑 맞는 게 무엇인지, 내가 진짜 나가야 될 방향은 어디인지, 그런 걸 조금 더 많이 접하는 만큼 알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이거 먹어봤는데 내가 좋아하는 맛 아니네? 그리고 버리고, 아, 이거 입어봤는데 내 스타일 나랑 안 맞는 옷이네? 하고 버릴 수 있는 거. 그런 것처럼. 이 꽃은 히비스커스예요. 맞나? <laughs> 맞겠지? Good morning. 그리고 이러다 또 어느 날 회오리 바람이 불어와서 내가 중심을 잃거나 방향을 못 찾게 된다고 하더라도 괜찮아요. 다시 또 한 발 한 발 걸으면 되니까. <laughs> 맨날 모자 쓰고 영상 찍는 것 같아서 <laughs> 좀 죄송한 마음이 있어요. 화장도 좀 하고 옷도 제대로 입고 머리도 예쁘게 하고 찍어야 되는데, 제대로 찍어야 되는데 맨날 자다 일어나가지고 <laughs> 화장도 안 하고 머리도 부시시하고 잠옷 입고 막 모자 쓰고 한 반쯤 깬 상태에서 <laughs> 영상을 찍는 것 같아서. <laughs> 네. <laughs> 좀 앞으로는 제대로 해서 찍는 영상들도 많이 준비해 볼게요. <laughs> 가능하려나? <laughs> 아니면 그게 그건가? <laughs> 그게 그거려나? 네, 아무튼 모자를 쓴 건 발리 햇빛이 너무 강해서 그렇다는 거. 네. 여기 바다로 이어지는 산책길이에요. 짐바란 beach입니다. 아까 잠옷을 갈아입고 나와가지고 <laughs> 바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산책 일기는 여기서 마칠게요. 봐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.